프렐요드 최강의 영웅들이 지금 간다!
top이나 한번 가볼까? 아, 나 눈덩이 없는데?
아직도 몰랐어? 아빠가 전해주는 약속.
어? 야야야, 갱플아 뒤에 뭐 있다. 야, 이거는 봐줄게요. 뒤 좀. 내가 봤을 땐 다이브 칠 것 같거든? 굴려. 잡았다.
윌럼프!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라인 복귀. 내가 봤을 땐 이렇게 유치아를 좀 빨리 한번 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유치아를 쓰고 로밍 갔다 온 다음에 유치아 쿨 돌 때까지 라인전. 어? 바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인 그냥 두고 바로 가줄게요. 해볼래?
아까는 다 없애버리기로 맹세했어. 너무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요게 최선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긴 한데 어쩔 수 없다. 감전 있어가지고 이거 궁 없어도 이기죠? 아이고, 나를 못 믿었다. 누누를 과대평가하지 마. 아니, 과소평가.
우리 윌럼프는 뽀로로가 제일 좋았어요?
누누를 바보로 보나? 내가 바보로 보고 있었음.
무서워하지 마, 윌럼프.
어? 야, 이거 한번 가볼까?
난 안 무섭다니까.
일단 바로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시만. 이거 좀 위험한데? 어, 잠시만. 나 꼈어! 아니, 이런 미친.
윌럼프!
아니, 챔프가 안 움직여.
계속 영웅을 찾아보겠어요.
저 미니언이 막혔으면 누누가 내려가지고 뭐 미니언을 치우든가 이렇게 밀어주든가 했어야 했는데, 아니 진짜 누누가 아무것도 안 해.
저기 가면
윌럼프 위에 타가지고 라따뚜이 마냥, 어? 그 라따뚜이 지는 훈수라도 해주지. 애는 그냥 훈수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요. 아, 근데 죄송합니다. 제가 윌럼프에 대한 불만이 갑자기 터져나왔네.
아니구나. 넌 목소리로 리듬을 맡아.
아, 나 만년설이 있었는데 안 썼네.
난 피리로 멜로디를 맡을게.
갈리오 잘하면 잡을지도? 점화 박아줄게.
저리네.
이렇게 잡았고 도와줘야겠다. 더블유 큐 나이스!
적을
이거지? 속박 걸어주고.
쟤네들 엉덩이를 까딱하고 안 가져와서 화났나봐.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아군만 당하냐 자꾸.
귀를 긁는 거라고? 그건 모험이 아니잖아.
뽀삐다.
싸워보죠?
제압.
오케이. 이러고 살짝 빼면 살만하지 않나? 오히려 역으로 잡을 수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아, 악마보다 잘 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혼내줄 거야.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뽀삐가 되게 단단하네. 못 잡을 뻔했어. 간만에 누누킬이 가나? 이러고 킬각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도저히 막을 수
이게 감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지렸다 그냥. 아, 진짜 매자에 안 갈라 했다. 잘못되면 알죠?
우리가 털끝 하나 까딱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투명해질지도 몰라. 걱정 마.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
불차 이거 나 갈 수 있긴 한데 끌 수 있니? 공 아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이거 매자에 팔아야겠는데? 매자이가 안 쌓이는데요? 상대 조합이 씨씨기가 많아가지고 살기가 힘들긴 해. 어, 점프 빠졌다.
처음에는 무서웠어.
이러면은 뭐 궁극기 없어도
어른이 되어버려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잡을만 하죠?
내가 어떻게 될까?
끝까지. 오케이. 매자이 다시 한번 싸워보자.
앞으로도 계속 노는 스타일!
천천히 다시 싸워보자고.
너무 빨라! 콧볼이 코드림이 돼버릴 지경이야!
어? 어, 잠시만. 일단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고요. 오케이, 좋아.
우리가 프렐요드를 좋아하면 너희들도 우리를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야.
사 대오 한타 하자, 얘들아.
아, 잠시만. 이 구도가. 어? 괜찮은데? 해야 돼, 해야 돼. 천천히 할게요. 애쉬가 되게 잘 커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야, 와줘, 와줘. 못 잡나? 잡아야 되는데. 아, 못 잡았네.
누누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
어? 그 뭐야, 잡을 수 있네? 녹여, 녹여, 그냥 녹여. 저 궁 깔게요, 그냥. 아, 제발. 이길 수 있나? 얘들아, 제발. 이겨줘.
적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어? 어, 잠시만. 한타 이러면 이상해지는데? 와! 레전드! 야, 끝내자, 끝내자! 이러면 끝낼 수 있다. 와, 초레전드.
마무리.
이게 우리 시점으로 봤을 때 이걸 당하네? 싶은데 상대 시점으로 보면 진짜 당할만해. 이 누누가 시야에 안 보이잖아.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 맛에 누누 하지. 이러고 바로 역전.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와, 이걸 이기네 진짜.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질 거라 생각했는데, 야, 이걸 이겨버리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To the brighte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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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o to the bright side.